여러분, 어, 주님께 드리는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. 음, 단순히 물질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어떤 분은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목사님, 저는 좋은 게 별로 없어서 드릴 것이 없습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달라 말씀하신 적 없어요. 있는 모습 그대로 나에게 나오라고 말씀하셨죠. 있는 모습 그대로, 지금 우리가 부족하면 부족한 그대로, 연약하면 연약한 그대로, 문제가 있으면 문제 있는 그대로 주님께 다 드리십시오. 주님께서 좋지 않은 것은 좋은 것으로, 좋은 것은 더 좋은 것으로 바꿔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이제 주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삶을 드릴 때 무엇을 주신다고요? 꿈을 주신다고. 아, 근데 하나님 꿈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저녁에 주님의 손을 꼭 잡으십시오. 그 주님과 동행하세요. 그리고 주님께서 가라 명령하시고 이끌고 가시는데 버팅기지 마시고 주님 뜻대로 순종해서 그 인생의 길을 걸어가십시오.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. 그 현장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서 있게 해주실 거예요. 우리가 이 찬양 고백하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.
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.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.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. 나는 믿네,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. 나는 믿네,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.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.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.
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,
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. 내가 겪는 시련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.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. 나는 믿네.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. 나는 믿네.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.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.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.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고백합니다. 나는 믿네. 나는 믿네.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. 나는 믿네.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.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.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.
우리 주님 이름 간절히 세 번 부르네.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. 주여, 주여, 주여.